원하시는 내용으로 이동은 고정 댓글을 확인해 주세요. 안녕하세요. 지니어스티비의 마스타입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게임은 스컬입니다. 스컬은 아주 간단한 규칙의 블러핑 게임으로 네 명 이상 모였을 때 아주 빵빵 터지는 재미가 있는 블러핑 베팅 게임입니다. 예전에는 해골과 장미라는 이름으로 발매가 됐었었는데 이천십일 년에 스컬이라는 이름으로 redizign해서 재발매가 된 게임입니다. 구성품도 간단하고 규칙도 단순하지만 재미도가 높다 보니 추천도 많이 드리고 인기도 많이 받는 게임입니다. 이 게임의 플레이 인원수는 세 명부터 여섯 명까지이고 제가 추천하는 인원수는 네 명 이상입니다. 속고 속이는 블러핑 게임이다 보니 가능하면 인원이 많은 편이 즐거우며 세 명도 가능하지만 최소 네 명 이상은 돼야 진짜 재미가 나오는 듯 합니다. 이 게임의 플레이 시간은 십오 분에서 사십오 분으로 되어 있으며 플레이 시간의 갭이 큰 편인데 블러핑 게임의 특성상 고민 시간이나 여러가지 상황이 많이 발생하기 때문이기도 하며 짧은 라운드를 여러 번 진행하는 게임이지만 최소 두 라운드만 해도 끝날 수 있기 때문에 플레이 시간의 갭은 굉장히 큰 편입니다. 저희 매장에서는 사 인 플레이를 할 경우 보통은 삼십 분 정도 소요되는 듯 합니다. 이 게임의 geek weight는 일 점 일삼 점으로 아주 쉬운 규칙의 게임입니다. Geek weight라는 단어를 처음 들어보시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해외 보드게임 커뮤니티 사이트 중 보드게임 긱이라는 사이트가 있는데 전세계 보드게임들의 정보를 얻을 수 있는 곳입니다. 그곳에서 보드게임의 난이도를 일 점부터 오 점까지로 나타내주고 있는데요. 가장 쉬운 규칙을 일 점, 가장 어려운 규칙을 오 점으로 나타내고 있습니다. 이 게임은 그중 일 점 일삼 점으로 아주 쉬운 규칙에 속하는 겁니다. 자, 그럼 게임의 소개는 여기까지 하고 구성품을 보겠습니다. 게임의 구성품은 아주 간단합니다. 여섯 가지 부족을 나타내는 여섯 가지 색깔의 타일 더미가 있는데 각 부족마다 동그란 타일이 네 개가 있고 꽃이 그려진 타일이 세 개, 해골이 그려진 타일이 한 개가 있습니다. 또 앞뒷면의 색깔이 다른 네모 모양의 타일 받침대가 한 개씩 있습니다. 그림의 모양과 색깔만 다를 뿐 여섯 가지 부족 모두 꽃이 세 개, 해골이 한 개, 받침이 한 개로 모두 동일합니다. 이 간단한 타일들로 아주 치열한 블러핑 베팅 게임을 하게 될 겁니다. 자, 그럼 게임의 준비를 하겠습니다.
게임의 준비도 구성품만큼이나 간단합니다. 각자 원하는 색깔의 부적을 골라 동그란 타일 네 개와 받침 타일을 하나씩 가지고 갑니다. 네모난 받침 타일은 밝은 면과 어두운 면이 있는데 그 중에 밝은 면이 위로 오게 두고 모두가 볼 수 있게 자신의 앞쪽에 놓습니다. 그 뒤 동그란 타일은 다른 사람이 볼 수 없게 각자 자신의 손에 듭니다. 자, 이렇게 게임의 준비도 간단하게 끝났습니다. 그럼 게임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게임은 무작위로 선을 정한 뒤 시계 방향으로 진행을 합니다. 모두 라운드 시작에 앞서 준비를 해야 하는데요. 각자 자신이 가지고 있는 동그란 타일들 중에서 원하는 한 장을 고른 뒤 받침 타일 위에 내용이 보이지 않게 뒤집어 놓습니다. 모든 사람들이 한 장의 타일을 놓았다면 선부터 라운드를 시작합니다. 차례인 사람은 두 가지 행동 중 하나를 할 수 있는데요. 첫 번째 행동은 카드 올리기입니다. 카드 올리기는 자신의 받침 타일 위에 손에 있는 동그란 타일 중 원하는 한 개의 타일을 추가로 올려놓는 겁니다. 이렇게 카드 올리기를 했다면 다음 사람의 차례로 넘어가고 마찬가지로 차례인 사람은 두 가지 행동 중 한 가지를 진행하면 됩니다. 두 번째 행동은 카드 오픈 도전하기입니다. 도전하기 행동은 모든 받침 타일 위에 놓인 동그란 타일들 중에서 원하는 개수만큼의 카드를 오픈하겠다고 숫자를 선언하는 겁니다. 단, 선언하는 숫자는 받침에 올려놓은 타일의 총 개수를 넘길 수는 없습니다. 예를 들어 지금 같은 경우 모든 받침 타일을 통틀어 다섯 개의 타일이 올라가 있고 차례인 사람이 도전하기로 하고 숫자를 선언한다면 한 개부터 다섯 개 중 몇 개를 오픈할지 선언하면 되는 겁니다. 예를 들어 세 개를 오픈하겠다고 하면 삼이라고 선언하면 되고 그 뒤 다음 사람의 차례로 넘어가면 됩니다. 지금처럼 누군가가 도전하기를 하고 숫자를 선언했다면 이후의 사람들은 더 이상 카드 올리기 행동을 할 수 없고 더 높은 숫자를 선언하거나 또는 패스하고 이번 라운드에서 빠지거나 두 개의 행동 중 한 가지만 할 수 있게 됩니다. 더 높은 숫자를 선언한다면 앞선 사람이 선언한 숫자보다 높은 숫자를 선언해야 하며 패스를 한다면 패스라고 외치고 이번 라운드에서 완전히 빠지게 됩니다. 이렇게 더 높은 숫자를 선언하거나 패스를 외치고 라운드에서 빠지거나를 진행하다가 모두가 패스를 외치고 혼자 남게 되거나 혹은 가장 큰 수, 예를 들어 지금 같은 경우 오를 선언한다면 그 사람이 타일 오픈에 도전하게 됩니다. 타일을 오픈할 때는 자신이 선언한 숫자만큼의 타일을 오픈해야 하며 가장 먼저 자신의 받침에 올려놓은 타일을 모두 오픈한 뒤 다른 사람의 타일을 오픈해야 합니다.
다른 사람의 타일을 오픈할 때는 원하는 사람의 타일을 오픈하되 여러 장이 있다면 가장 위에서부터 오픈해야 하며 반드시 전부 오픈할 필요는 없습니다. 이렇게 카드를 오픈해 나가다가 선언한 숫자만큼의 타일을 오픈했는데 해골이 나오지 않았다면 도전 성공이고, 타일을 오픈하던 중 해골이 나왔다면 즉시 라운드가 종료되고 도전에 실패하게 됩니다. 만약 도전에 성공했다면 모두 받침에 올려놓은 타일을 각자 손으로 다시 가져가고, 도전에 성공한 사람은 자신의 받침을 뒤집어서 어두운 쪽으로 돌려놓아 한번 성공했음을 표시합니다. 만약 도전에 실패했다면 동그란 타일을 하나 잃게 되는데요. 우선 도전에 실패한 사람은 자신의 손에 있는 타일과 받침에 올린 타일 모두를 가지고 가서 잘 섞습니다. 만약 다른 사람의 타일을 오픈하다가 해골이 나왔다면 해골의 주인이 도전에 실패한 사람의 타일 중 무작위 하나를 골라 게임에서 제거합니다. 제거된 타일은 아무도 내용을 볼 수 없게 상자로 돌려놓습니다. 만약 자신의 타일을 공개하다가 해골을 공개한 경우, 즉 스스로 자살을 한 경우는 가지고 있는 타일 중 원하는 타일 하나를 골라 다른 사람들이 볼 수 없게 게임에서 제거합니다. 이렇게 도전에 실패해서 타일을 제거하다가 가지고 있는 타일을 네 개를 모두 잃게 된다면 게임에서 완전히 탈락하게 됩니다. 게임에서 탈락된 사람은 받침 타일을 테이블에서 치워 완전히 탈락했음을 표시해야 합니다. 이렇게 라운드를 계속해서 진행하다가 누군가가 두 번 도전에 성공하거나, 즉 한 번 도전에 성공해서 타일 받침을 어두운 쪽으로 뒤집고 한 번 더 도전에 성공했거나, 또는 모두가 탈락하고 혼자 살아남게 된다면 게임에서 승리하게 됩니다. 간단하지만 블러핑 게임의 특성상 헷갈리시는 부분이 있을 수도 있어서 플레이 예시를 간단히 보여드리면, 네 명이서 게임을 진행한다고 가정하고 우선 준비 단계로 모두가 타일을 하나씩 골라 받침에 올립니다. 그 뒤 선임 플레이어부터 라운드를 시작하고 타일을 올리거나 도전을 선언하거나 둘 중에 한 가지 행동을 해야 합니다. 빨간색 플레이어가 선 플레이어라고 가정하고 두 가지 행동 중 타일을 올리기로 선택합니다. 다음 사람의 차례가 돼서 파란색 플레이어도 타일을 올리기로 선택합니다. 다음 사람의 차례가 돼서 핑크색 플레이어는 도전하기로 하고 숫자를 선언합니다. 현재 오픈 가능한 타일의 개수는 총 여섯 개입니다. 한 개부터 여섯 개까지 선언할 수 있지만 핑크색 플레이어는 두 개를 선언합니다.
다음 사람인 초록색 플레이어는 도전이 선언됐기 때문에 타일 올리기 행동을 할 수 없고 더 높은 숫자를 선언하거나 패스를 해야 합니다. 초록색은 두 개보다 높은 세 개를 선언하고 다음 사람의 차례로 넘어갑니다. 빨간색 플레이어는 패스하기로 선언하고 이번 라운드에서 완전히 빠집니다. 파란색 플레이어도 패스를 선언하고 이번 라운드에서 완전히 빠집니다. 다시 핑크색 플레이어는 더 높은 숫자인 네 개를 선언하고 초록색 플레이어는 더 높은 숫자인 다섯 개를 선언합니다. 빨간색과 파란색 플레이어는 이미 패스를 했기 때문에 이번 라운드에서 완전히 빠졌으니 다시 핑크색 플레이어의 차례가 되고 핑크색은 패스를 합니다. 이제 모두 패스하고 혼자 남은 초록색 플레이어는 선언한 숫자인 다섯 개의 타일을 오픈해야 하고 가장 먼저 자신의 타일 한 개를 오픈합니다. 이제 남은 다섯 개의 타일들 중 네 개의 타일을 더 오픈해야 하고 빨간색이나 파란색 플레이어의 타일을 오픈할 때는 여러 개가 있으니 가장 위에서부터 오픈해야 하며 원한다면 전부 오픈할 필요는 없습니다. 만약 초록색 플레이어가 모두 꽃을 찾았다면 받침 타일을 뒤집어 한 번 성공했음을 표시하고 두 번 성공을 했다면 게임에서 승리하게 됩니다. 만약 타일 오픈에 도전하다가 해골이 나오게 된다면 타일 하나를 잃고 다음 라운드를 진행하면 되는 겁니다. 자, 이렇게 보드게임 스컬의 설명이 모두 끝났습니다. 간단한 구성품에 간단한 규칙으로 빵빵 터지는 블러핑과 쫄깃한 베팅의 맛이 중독적인 보드게임 스컬. 이번에 한번 플레이해보세요. 지니어스티비의 마스터가 적극 추천하는 게임입니다. 궁금하신 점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성심껏 답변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지금까지 지니어스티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